밥은 먹고 다니냐? 밥은 먹고 다니냐? 밥은 먹고 다니냐? 여기가 강간의 왕국이야? 여기가 강간의 왕국이야? 여기가 강간의 왕국이야? 지랄들 하고 있네. 논두렁에 꿀 처발라놨냐? 지랄들 하고 있네. 논두렁에 꿀 처발라놨냐? 지랄들 하고 있네. 논두렁에 꿀 처발라놨냐? 다 코를 박고 지랄이야. 다 코를 박고 지랄이야. 다 코를 박고 지랄이야. 용구 아저씨가 너 임마 가고 나서 울더라. 용구 아저씨가 너 임마 가고 나서 울더라. 용구 아저씨가 너 임마 가고 나서 울더라.